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학생, 사회초년생, 그리고 사무업무 및 캐주얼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성비 최고의 노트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사양의 비싼 노트북을 구매할 필요 없이 실제로 필요한 작업과 게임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50만원대의 가성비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2024년 50만원대의 가성비 노트북 탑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제품은 쿠팡에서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노버 2023 아이디어패드 슬림 3 15인치입니다. 가격은 54만원대로 CPU에는 라이젠 5 7530U가 탑재되어 있고 SSD 256GB, RAM 16GB, 그리고 라데온 내장 그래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2023년 하반기에 엄청난 가성비로 사랑받았던 제품인데요. 최신 노트북 제품들과 비교해도 크게 밀리지 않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은 물론이고 문서 작업이나 온라인 강의 수강에도 충분합니다. 특히 이 제품은 AAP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의 실수로 인한 고장도 무상으로 수리받을 수 있는 점이 큰 메리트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델 2023 인스피론 15인치 노트북입니다. 현재 쿠팡 가격으로 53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으며 인텔 i5 1235U CPU, SSD 512GB, RAM 8GB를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일반적인 사무 업무나 대학 과제 처리에 아주 적합합니다. 특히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장시간 사용 시 눈의 피로도를 낮춰줍니다. 윈도우 11 최신 버전이 무료로 설치되어 있어 구매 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품은 HP 2023 노트북 15인치 모델입니다. CPU는 i5 1335U이며 SSD 512GB와 GPU 아이리스 내장 그래픽, 그리고 16GB의 넉넉한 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프로와 같은 램을 많이 사용하는 작업을 할 때도 부드러운 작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롤, 피파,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으며 윈도우 11 최신 버전이 설치되어 있어 추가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50만원대의 가성비 노트북 중에서 간단한 업무부터 캐주얼 게임까지 원활하게 돌릴 수 있는 스펙을 가진 인기 상품 BEST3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노트북 구매 시 가격과 스펙을 꼭 비교해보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들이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가성비 노트북의 경우 재고 부족으로 인한 빠른 품절 및 가격 변동이 큰데요. 마음에 드신 제품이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구매하셔서 좋은 가격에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